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다가서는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한 줄기 빛이 되고 희망이 될 수 있는 역할을 하고자 이렇게 매번 유튜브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더워 보이지만은 여러분 시원하게 봐주십시오. 여러분의 시원한 감을 던져줄 수 있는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백두작두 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도 마찬가지로 양력 팔월달 운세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각종 띠별로 나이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숭이띠, 잔나비띠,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 할 때 신생, 이십칠 세 임신생 청춘 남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십칠 세 남성분, 여성분들, 내가 각종 시험을 대비하거나 아니면은 취업에 원서를 냈을 때 합격할 수 있는 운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취업 준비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각종 스펙을 쌓기 위해서 시험을 치시는 분들, 팔월 달에 시험을 보게 되면은 합격운이 강하게 와 들어 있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합격운이 들어왔을 때는 내가 공부한 부분만 이렇게 기출되고 내가 알 수 있게 돼서 다른 사람, 다른 사람들보다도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해서 양력 팔월달 임신생 이십칠 세 남성분 여성분들은 각종 시험에 합격할 운이 있으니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삼십구 세 경신생 남성분 여성분들 팔월달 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선은 우리가 옛날 어른들 흔히 이야기하죠. 아홉 수 얘야 조심해서 넘어가라. 아홉 수기 때문에 팔월달 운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지만은 아홉 수 때문에 내가 안 좋게 작용할 수도 있으니 신중하게 뭐든지 조심해서 할 부분이 있겠지만, 어, 특히 여성분들, 어, 직장에 이동수도 있고 또는 이사수도 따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로 이사를 갈까 또는 어느 쪽으로 직장을 잡아서 갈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방향이 걱정이 되시죠? 제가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좋은 방향, 정서쪽으로 이사를 가거나 이쪽 방향으로 직장 자리를 구하게 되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고, 이쪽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은 정서쪽으로 이사를 가게 돼야만이 내가 정말 이사를 잘 가게 되고 부자가 될 수 있는 방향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남쪽, 정북쪽, 서남쪽은 피하셔야 됩니다. 이쪽 방향으로 직장 자리를 구하려고 생각도 하지 마십시오. 내가 아무리 입사시험이라든가 좋은 쪽으로 성적이 나왔다 하더라도 면접에서 떨어질 경우가 많게 되고, 더군다나 가장 중요한 방향, 동남 방향 쪽으로는 죽었다 깨어나도 가지는 마십시오. 이사를 한다거나 이쪽으로 직장 구하려고 생각도 하지 마셔야 됩니다. 폐가 망신하는 방향이 경신생 삼십구 세에 해당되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정서쪽으로 직장자를 구한다거나 아니 사업처를 구한다거나 아니면 이사를 가야 되만이, 가야 돼만이 어떻게 된다? 내가 발복을 할 수 있다 할 수 있습니다. 해서 삼십구 세 경신생 남성분 여성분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을 잘 활용하셔서 생활에 유효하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오십일 세 무신생 남성분 여성분들에 대해서 양력 팔월달 운이 좋게 들어간지 나쁘게 들어간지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오십일 세 남성분 여성분들 사업을 하시거나 또는 장사를 하시거나 또는 창업 준비를 하시고 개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지금 양력 팔월달에 굉장히 좋은 운이 들어왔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활성화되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그동안 손님이 약간 뜸했는데 팔월달에는 손님이 밀려 들어오는 경우가 많게 되고, 양력 팔월 달에 투자를 계획하시는 분들, 때로는 새로운 문서를 잡으시려고 하시는 분들, 지금 양력 팔월 달에 투자를 하시거나 문서를 잡으셔야만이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은 다른 이성으로부터 유혹으로 인해서 마음이 뜨게 되고 새로운 남자 인연이 들어오게 됩니다. 해서 오십일 세 여성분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지혜롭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십일 세 남성분 여성분들 생각지도 않게 부고장이나 집안에서 상당했다고 얘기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정말 운이 양력 팔월 달에 그다지 썩 좋은 운은 아닙니다. 상문살이라는 것은. 그래서 가능한 한 꼭 피치 못하게 가야 될 부분은 가야 되지만은 그렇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조의금으로 대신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서 오십일 세 남성분 여성분들 사업하시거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을 좋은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활성화될 가능성이 많고 그동안 추진해왔던 부분이 꽃이 활짝 피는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오십일 세 남성분 여성분에 대해서 무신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원숭이띠 잔나비띠 육십삼 세 병신생 남성분 여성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생각지도 않는 금전운 횡재에서 운이 따라 들어오게 됐습니다. 내가 어떤 뭐 투자를 했거나 아니면 부동산 매매를 하려고 할 때 생각지도 않게 높은 가격으로 매매가 될 수 있고 내가 투자한 부분이 더 이렇게 잘 금전적으로 이익으로 돌아올 수 있는 팔월달 운세가 되겠습니다. 또는 나간 금전이 다시 들어오게 되는 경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물운이 왕성하게 들어왔으니 매매를 하셔도 좋고 부동산 투자를 하셔도 좋고 어떤 부분에 내가 돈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남자분은 늦바람이 들 수 있으니까 정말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육십삼 세 병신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지금까지 원숭이띠에 대해서 어떻게 되는지, 양력 팔월달 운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쭉 설명드려 드렸으니 잘 활용하시고 항상 저를 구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주저하지 마시고 저를 찾아주시면은 명쾌하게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고 고민을 해결해 드릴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고민을 한방에 해결해 드릴 수 있는 능력자 솔루션 백두작두 장군입니다. 고맙습니다.